<laughs> 사실 시데레우스가 저한테 온 거 자체가 아, 네. <laughs> 아버지가 주신 손수건으로 좀 알뜰살뜰하게 닦아보겠습니다. 참 선물 같은 작품으로 저한테 왔어요. 제가 좀 개인적으로 정말 쉽지 않은 시기에, 모두에게 물론 쉽지 않은 시기긴 했지만 저에게 와주었고, 저는 정말 그 모태솔로가 아닌 모태신앙으로서 <laughs> 네, 이 작품이 저에게 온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사실 정말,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어려웠어요. 저에게 너무너무 어려웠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우로서는 또 한 번의 성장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<laughs> 정말 막연한 미래, 지금 당장에 갖고 있는 것이 없지만 그런 것들을 꿈꾸면서 정말 <laughs> 안에서 그 살아나는 저만의 그 망상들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오다 보니 지금 이렇게 막공이 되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총 상주 스태프들은 129회를 11월 29일을 기점으로, 공교롭게도 숫자가 비슷한 숫자가 3개나 있잖아요. 그 중에 1, 1, 1, 2구인데 그 중에 첫 번째는 관객분들이신 것 같아요. 얼마나 두렵고 무서우셨겠어요. 여기 오시는 걸음들, 또 한 주 내내 살아가면서 불안감이 늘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와 함께 해주시러 이 오신 것들, 그래서 <laughs> 129회 앞에 1일 첫 번째는 여러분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수많은 별들 속에서 존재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129번의 공연을 이끌어준 상주 스태프들 너무 사랑하고, 이 공연을 마련해주신 낭도 너무 감사하고, 무엇보다 무대에서 같이 살아 숨쉬게 해준 저희의 모든 동료들, 창룡 오빠, 병근 오빠, 그리고 우리 세중이, 옥진이, <laughs> 당연히 아니 희랑 오빠는 옆에 양옆에 계시니까 너무 감사하고, 이걸 기점으로 저는 더 용기를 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더 진지하게 차분하게 걸어갈 수 있는 좀 무거운 발걸음을 얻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상황에 좀 진중하게 마리아와 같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